여러분 반갑습니다. 음, 커런시 연구소고요. 요새는 좀 녹화하는 게 좀 떨리네요. 요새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셔가지고 <laughs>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오늘 주제는 그 시청자분께서 긴밀하게 좀 다뤄주셨으면 좋겠다 해서 또 한번 다뤄보는 건데, 보이시는 이 타뷸라 라사 가보시죠. 가보시, 기본적으로 가보시고 랩재가 없는 육 링크에다가 흰색으로 다 뚫려 있어서 어, 쉽, 손쉽게 여섯 개 링크가 달려있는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매우 매우 좋은 아이템입니다. 리그 초창기에 쉽, 손쉽게 육 링크 아이템 구할 수 없을 때 다른 아이템에 비해서 좀, 예, 비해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아이템이어서 선호도가 높고요. 리그 중후반에는, 근데 리그 중후반에도 버려지지 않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
Yes?
이 육 링크 아이템을 엔피씨한테 팔 때 신성한 오브를 돌려받는다는 레시피가 있어요. 리그가 상당수 진행이 되면서 타뷸라의 역할을 대체할 수 있는 아이템이 많이 공급이 되더라도 이 친구는 꾸준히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게 이런 신성한 오브 공급처가 돼버리기 때문에
Take care.
뭐 리그 초, 중, 후반 다 관계없이 사랑받는 아이템이죠. 그렇다는 증거를 제가 또 하나 갖고 왔는데, 뭐 말로만 얘기하는 것보단 또 <laughs> 이 피오이 닌자에서 제공하는 타뷸라 라사의 아, 일별 시세 그래프입니다. 굉장히 독특해요. 이거를 좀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, 리그 초창기에 굉장히 많은 유저분들이 어, 육 링크 아이템이 너무 없는데 하면서 결국 찾게 되는 게 타뷸라예요. 수요가 미친듯이 폭발해요. 그리고 이, 이 시점을 기점으로 해서 대체 아이템들이 쏟아지기 시작해요. 그러면서 가격이 내려가요. 내려가다가 Divine Orb 가격과 함께 같이 올라요. 사람들이 Divine을 찾기 시작하게 되는 시기, 이 시기에 맞물리면서 이렇게 점점 올라가는. 우리는 이 시점에 대해서 다시 집중을 해볼 건데요. 리그 한 삼 회차쯤 되면 액트를 다 밀고 이제 매핑을 이제 하고 있는 단계인데, 어, 육 링크 아이템 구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결국은 선택지를 대부분 이제 타뷸라 라샤로 갑니다. 와, 근데 매물이 없죠. 그럼 이걸 좀 바꿔 얘기해 볼게요. 와, 그럼, 그럼 리그 삼 일차쯤 돼 이 타뷸라가 없어갖고 사람들이 안 다니네. 그럼 내가 이 타이밍에 어떻게든 타뷸라를 손에 쥐고 있으면 굉장히 비싼 가격에 팔 수 있는 거 아니야?
예, 실제로 그래서 이때 만들어서 파시는 분도 있습니다. 이, 그, 이 시점이 정말 그 아비규환이라 그래야 될까요? 그 타뷸라의 그 포커스가 정점이 되는 모든 그 수, 그 수요와 그리고 이제 공급자들, 공급하시는 분들도 이제 눈에 불을 켜고 타이밍을 찾다가 요때 이제 가격을 높게 형성을 해서 비싸게 파는, 이때는 액자리 뭐 오, 그 오십 카 막 그렇게 할 때잖아요. 지금은 뭐 이백 카 이렇게 하지만 카오스의 힘이 굉장히 셀 때거든요. 이때 이십팔 카라는 건 진짜 말이 안 되게 비싸다는 뜻이거든요. 아무튼 요때 <laughs> 아무튼 그런 시점이에요. 제가 그 얘기를 했잖아요. 어떻게든 타뷸라를 얻어서 타뷸라를 이 시점에 판다. 그게 가능한가? 라고 이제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건데, 이게 타뷸라가 완제품이 떨어지는 거는 사실 뭐 이제 타뷸라 자체가 월드 드랍이기도 하고 어디서든 나오는데 저만, 나만 안 나오죠. 이게 힐록을 잡았을 때 타뷸라가 나온다는 그런 이야기는 참 많이 들었지만 내가 잡으면 안 나오고 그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힐록 잡아도 안 나오시죠. 근데 들은 바로는 누군가는 먹었대. <laughs> 이제 그런 존재가 이제 타뷸라잖아요. 어, 그러면은 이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도대체 어떤 방법이 있느냐? 방법이 있어요. 그 점술 카드로 먹는 방법인데, 일정량 모았을 때 타뷸라 라샤로 교환되는 카드가 있습니다. 두 개, 두 가지 소개해 드릴 건데, 여기 이제 이거 워낙 뭐 유명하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겸손이라고 하는 카드랑 자만심이라고 하는 카드, 이거 두 개가 있어요. 요거, 요거 이제 아홉 개 모으면은 이 친구는 그냥 타뷸라 라샤, 그리고 요 자만심을 아홉 장 모으면 타락 옵션, 네, 타뷸라 라샤가 나옵니다. 그러면은 이 카드를 모아서 저 시점에 팔아야 되겠죠? 지금부터 이제 겸손 카드와 자만심 카드를 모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고, 그리고 실제로 돌았던 그 결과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, 제가 모아놨습니다. <laughs> 어, 이것도 생각보다, 아, 근데 뭐, 저, 다른 노가다에 비해서 그렇게 빡세진 않아요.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뭐, 어느 정도 좀 수고가 필요하다는 점, 예, 그거는 이제 알려드리고, 요, 요거 기점으로 해서 이 왼쪽이 이제, 어, 겸손 모으면서 다른 것들 모은 거, 결과, 결과물이고, 이쪽은 자만심 모으면서 한 것들입니다. 왜 이런 아이템들이 나왔는지 이제 <laughs> 제가 설명드릴게요. 자, 이 시점부터는 겸손 카드를 파밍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이게 액트를 밀다 보면 잘 보세요. 이 팔 장에서 이 마지막에 항구 다리에서 루, 루나리스랑 솔라, 솔라리스 이, 이 두 친구가 싸우는데 끼어들어갖고 걔네들 다 잡잖아요. 예, 잡고. <laughs> 그리고 이제 구 장을 넘어가면은 피의 수로로 진입을 하죠. 진입을 했습니다. 그러면 길 따라서 쭉 가야죠. 뭐. 어, 여기는 지역적으로 레벨이 좀 높은 곳이기 때문에 아이나르라든가 뭐 알바, 그리고 저, 저 뭐죠? 니코, 그죠? 예, 그런 대가 임무가 다 걸리고요. 신디케이트는 안 걸리고 나머지는 다 걸릴 확률이 있고, 심연도 나옵니다. 아, 심연 나오시면은 심연은 꼭 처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길이 좀 긴 편이에요. 제가 좀 러닝을 해보니까 꽤 길더라고요. 이렇게 도착을 했어요. 그러면 이 매핑을 하지 말고 하지 말고 이 돌아왔던 길을 되돌아가는데, 그냥 되돌아가면은 내가 지나왔죠. 지나와서 애들이 다 죽어 있죠. 이렇게 가지 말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, 누르고 있죠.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찍어주면 맵을 새로 열 수 있습니다. 이거 뭐, 예, 기초적인 팁이라고 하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해 드렸고요. 다시 내려가는 거예요. 오, 바알오브가 하나 나왔네요. 제가 테스트 했던 바로는 바알오브는 굉장히 확률이 낮았거든요. 예, 방금 또 나는. 여기 피해 수로에 서식하는 몬스터들이 겸손 카드를 드랍할 확률이 있습니다. 요, 이 길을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엠에프 지금 하고 있는 엠에프 세팅에다가 이속을 덕지덕지 달아놔서, 그리고 스펙도 오버 스펙이라 아주 빠르게 주파하지만 실제 리그 초반이면 이렇게 빠르게 학살하기는 좀 어렵죠. waypoint에 도착을 했으면 이 waypoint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이 피의 수로를 눌러주면 여기서도 다시 생성을 할 수 있어요. 이거 그냥 무한 반복하는 거예요. 다시 열고 주파하고 또 새로 열고 주파하고, 요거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하면서도 currency들 떨어지는 거 주울 수 있고, 겸손 카드를 열심히 모아서 타뷸라를 얻는 게 목적이 되겠죠. 어, 그런 식의 파밍법이 되겠습니다. 예, 그러, 그러고 나서 아홉 장이 모일 때까지 플레이를 했을 때 요렇게 쌓였어요.
물론 이거 되게 주의해서 들으세요. 지금 제가 엠에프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요거 다 더하면 몇 프로더라? 삼십, <laughs> 어, 사, 사십, 육십, 한 칠십구 되나요? 육, 어, 네, 칠십구 퍼센트. 그러니까 실제로 이만큼 했으면은 제가 먹은 거에서 절반 정도 드셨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제가 한 팔십 퍼센트를 더 먹었다라는, 어, 그런 결론을 내면 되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제가 오늘 세 시 이십 분부터 시작을 해서 이 초반에 <laughs> 뭔가 유니크를 막 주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여기 유니크가 되게 잘 나오나 싶었는데 뭐 후반에는 별로 안 나왔고, 겸손 카드 서서히 주다가 어, 이때부터 또 카드도 안 나오고 좀 심심하더라고요. 카오스만 좀 나오고, 일흔다섯 번째에서 카오스, 어, 겸손 카드 마지막 장 나와서 네 시 사십오 분에 종료했습니다. 그러면은 이게 한 시간 이십오 분 걸린 건데, 아홉 번째 액트를 미는 시점의 캐릭터는 저보다 한 두 배 정도 잡는 게 느리다라고 생각을 했고, currency가 나올 확률도 한 두 배 정도 적다고 봤을 때는 겸손 카드 아홉 장을 모으는데 대략 네, 다섯 시간 걸린다라고 결론을 냈어요. 재화는 어떻게 판단하셔야 되냐면, 그 육 소켓 있죠? 어, 팔면 jewel orb 일곱 개 주는 거, 그거는 했고요. 색채 오브 나오는 왜 그 이게 링크 연결되어 있는 색깔, 다른 색깔로 그거는 안 했어요. 그거 안 하고 카오스 레시피를 이번에 런할 때 안 했습니다. 그리고, 그리고 뭐 심연 컨텐츠는 했고 이제 금고는 다 깠죠. 제 생각에는 카오스 레시피를 이 달리면서 겸하면서 하시면 굉장히 많은 currency를 들고 스타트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여기가 이제 육십일 레벨 구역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카오스 레시피와 병행하면서 뭐 겸손 카드 나오면 오, 겸손이 나왔군. <laughs> 예, 예, 그렇게 해서, 어, 리그 초반에 한 번쯤 시도해 볼만 하긴 합니다. 그, 그리고 아까 이제 말, 제가 이야기, 이야기하면서 좀 빠졌던 거는, 여기를 돌게 되면 다른 유저들에 비해서 진행 속도가 느려지지 않을까 걱정을 하실 건데, 레벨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칠십까지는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. 여기서 여기서 칠십은 완성을 할 수 있고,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뒤처지긴 하겠죠. 이제 뭐 확실하게 currency를 들고 시작하겠다 하시면, 그리고 여기는 육십일 레벨 구역이기 때문에 사냥할 때 카오스가 심심, 그, 이거 그, 이거는 이제 레시피를 통해서 얻은 카오스 오브가 아니고 드랍이에요. 드랍. 카오스가 나올 확률이 있고요. 여기는 그 오니고로시 실로 거기랑은 다르게 이제 카오스도 잘 나오고 액잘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. 제가 경험, 경험한 바에 따르면 저 액트 육에서 액자를 한번 먹어봤기 때문에 확신합니다. 여기서 액잘 나올 가능성은 있어요. 물론 이제 될 사람만 되겠지만, 예. 아예 가능성이 없는 거하고는 또 차이가 있으니까 그거를 참, 참고하시고, 이런 방법이 있다는 것만 제가 소개를 드리는 거지 이거 강추하진 않아요. 그러니까 <laughs> 추천하는 건 아닙니다. 예, 요런 방법이 있다. 그 아까 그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. 이 시점에서 타뷸라가 가격의 정점을 찍는 시점에 노리고 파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이 카, 이 타뷸라를 얻을 수 있지? 라는 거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. 설명. 자, 그럼 아까는 이제 겸손 카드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, 이제 이번에는 자만심인데 위치가 바뀌었죠? <laughs> 아, 여기 은신처로 왔습니다. 은신처로 왔고, 이 방법이 좀 특이해요. 그 우리가 희생 조각 네 개를 넣으면 아찌리를 만나러 간다는 거는 이제 다 아시죠? <laughs> 예. 이게 열쇠인데, 이렇게 네 개가 이제 열쇠인데, 이 네 개를 넣지 말고 하나만 넣었을 때 작동을 하는가? 궁금하시죠? 됩니다. 되는데 좀 뭐라 그럴까요? 맵이 좀 만들다 만 것 같이 생겼어요. 아이고, 잠깐만요. <laughs> 화면을 늘리고 줄여버렸네. 맵이 이게 끝이에요. 어, 이거는 근데 제가 열었던 맵 중에서도, 중에서도 짧은 편이긴 하네요. <laughs> 어, 굉장히 그 만들다 만 것 같은 맵이 등장을 하고, 바알 그릇이라는 거 나오거든요. 이게 핵심입니다. 예, 여기에서 자만심 카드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. 황혼의 희생 하나와 그리고 바알잼 두 개가 나왔는데, 근데 여기는 원래 목표가 이, 왜 존재하느냐에 대해서 생각을 하-, 해보자면, 여기는 원래 바알 스킬잼을 획득하는 획득처예요. 그래서 여기 결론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, 이 숫자 둘 하나 하나 둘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바알잼 드랍 숫자입니다. 보시면 들어가면 무조건 확정적으로 하나의 바알잼은 주고, 운 좋으면 세 개까지 나오거든요. 사실 그거가 가장 큰 의미가 있는 곳이지, 아까 들어가서 보셨잖아요. 아무것도 없는 몬스터, 그러니까 몬스터도 별로 없고 뭐 보스도 영 아닌 거.
사냥터로서의 역할을 못해요. 이거를 제가 시도를 좀 해봤는데 <laughs> 어, 자만심 카드가 아홉 장이 쌓이기까지 백네 번의 입장을 했습니다. 입장을 했고, 뭐 시작 시간, 종료 시간은 네 시 오십 분에서 여섯 시 십 분이니까 한 시간 이십 분 했나요? 근데 여기는 피의 수로랑은 차별되는 점이, 좋지 않은 점이, 이 희생이라는 게 입장권으로 쓰인다는 거죠. 쓰이는 거고, 그 쓰였을 때 회수가 잘 안 돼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더하면은 한 오십오 개 되나요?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 확률이죠. 그러니까 하나 더, 그 두 번 넣었을 때 한 번 돌려받는 거니까 점점 줄어들겠죠. 이 희생 조각이라는 것도 엄연히 사용처가 있고 들어가는 재화가 너무 많고요. 목적을 달성할 때까지 들어가는 재화가 너무 많고, 뭐냐, 다른 것을 진행을 했을 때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면 여기는 좀 얻을 수 있는 게 너무 적어요. 아유, 그냥 본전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, 사실은. <laughs> 예. 아, 제 결론은 뭐냐면, 희생 조각을 들-, 어, 들어가서 넣고 들어가서 보상을 받고 나오는 건, 이거는 진짜 바알잼, 특정한 바알잼이 만약에 엄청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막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게 형성이 되어 있다. 그거 아니면 추천하지 않습니다. 예. 이런 수급처가 있지만, 아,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웬만하면은 막 진짜 아니다 이런 표현 잘 안 하는데, 아, 요거는 제가 <laughs> 경험한 바에 따르면, 자, 이거 올려놓겠습니다. 여-, 저 하단에 올려놓을 텐데 한번 좀 보시고 판단을 <laughs> 해주세요. 아, 여기 보이는 타락된 육 소켓, 뭐 요것들을 이제 팔면은 주얼러 일곱 개씩 주겠죠. 이게 이제 바알 그릇에서, 바알 그릇에서 나온 잔재들이고요. 뭐 어떻게 어떻게 그래도 백 번 넘게 돌아서 아홉 장 챙겼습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이제 겸손 아홉 장 한번 모아봤고 자만심 아홉 장 한번 모아봤는데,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그래도 어떠신가요? 어, 저는 일단 개인적인 판단으로 겸손은 노릴만 합니다. 뭐 피해 수로에서 적당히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괜찮은 선택이라고 일단은 판단을 합니다. 물론 이제 어느 정도까지 내가 스테이를 할 것이냐, 그 타이밍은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어요. 생각이 다를 수 있고 뭐 정답이 있는 것도 아니고, 예, 그거는 이제 잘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, 자만심은 제가 어, 육 링크가 나온다는 이야기에 솔깃해서 이제 스타트를 또 하긴 했지만 뭐 잘 안 나오고요. 예, 들어가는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얻을 수 있는 게 별로 많지 않았다. 바알잼을 얻어야 되는 목적이 있다면 좋아요. 예, 그거, 그거 아니면 별로 의미 없습니다. 예. 뭐 이렇게 해서 오늘 타뷸라 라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, 좀 뭐라 그럴까, 경제적인 관념에서, 네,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고, 아, 요새 어우, 많은 관심을 주셔서 제가 많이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 이게 <laughs> 아, 뭐, 어, 제가 예전에는 워낙 그 보시는 분들 없, 없고 해가지고 그냥 신나게 나불거린 게 좀 많이 있는데 좀 생각을 다시 하게 되네요. <laughs> 아, 앞으로는 더 좀 신중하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, 아, 좋은 내용들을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다른 좋은 다룰 만한 컨텐츠가 있으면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예, 요번 타뷸라 라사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